안녕하세요, 리슐랭가이드 최윤석팀장입니다. 또 귀한 차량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벤츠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 중 하나이고 어찌 보면 입문용으로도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벤츠 E클래스 이오공 AMG 라인 차량이고요. 지금 E클래스는 총 세 가지 트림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방가르드, AMG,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십삼 년식부터는 AMG 라인이 추가가 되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하단부 범퍼 디자인이라든지 전체적인 디자인 면에서 AMG 바디킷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더 스포티한 매력을 느껴볼 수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보시는 것처럼 하단부에는 이렇게 블랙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매력적인 모습 중 하나이고, 그릴 가운데에는 또 삼각별 로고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와의 차이점은 또 여기 본넷 위에는 엠블럼이 익스클루시브에는 올라가 있는데 이런 AMG 라인이라든지 아방가르드에는 로고만 딱 들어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본넷에서는 두 줄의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밋밋하다기보다는 약간의 포인트 요소도 여기에 딱 들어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E클래스 하면은 사실 딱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과 깔끔한 느낌이 특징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도 훌륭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모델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는 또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측면부로 넘어와 봤는데 사실 측면부에서는 크게 볼 건 없습니다. 그냥 정통적인 세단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휠, AMG 휠이긴 하지만 이게 사실 너무 고리타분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에는 뭐 마차휠도 나오고 심지어 C클래스에서도 마차휠이 다 들어가는데 E클래스에서 이 불가사리 휠이라는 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이렇게 윈도우 라인이 크롬 소재로 되어 있긴 해요. 이게 좀 고급스러워 보일 수는 있지만 이 차량이 AMG 라인이면은 요거까지 또 블랙으로 마감 처리를 해줬어야 됐지 않나. 요 가운데에는 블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윈도우 라인이 크롬이기 때문에 요게 좀 아쉽고요. 이 사이드 미러에서도 여기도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요런 걸 좀 통일시켜 줬어야 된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요게 굉장히 조금 아쉬운 부분 중 하나이고, 솔직히 측면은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뭐 그냥 전형적인 세단 느낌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후면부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이제 이 후면부로 넘어오면 한 가지 칭찬해주고 싶은 건 이 테일 램프 등이 일반 차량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시면 곳곳에 이렇게 엘이디 조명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좀 화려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크롬 라인이 딱 두 개 들어가 있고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밋밋할 수는 있었지만 크롬 라인 덕분에 고급스럽다 생각이 들고, 이 적재 공간도 생각보다 굉장히 널찍합니다.
사실 E클래스 적재 공간이 좀 좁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골프백 하나의 공간 또 나오기 때문에 골프백 두 개 정도는 거뜬하게 실으실 수 있는 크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골프백을 안 넣어도 다른 적재물들은 충분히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나머지는 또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 솔직히 독삼사 중에서 벤츠 실내가 가장 예쁩니다. 이거는 뭐 다들 아시는 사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런 선 라인들이 다 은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약간 반짝반짝하기 때문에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이 실내 와이드 콕핏이 저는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또 이쁜 디자인 중 하나이고, 시인성도 뭐 굉장히 탁월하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점이고, 이게 또 핸들이 한 가지 아쉬운 게 스티어링 휠에서 에이엠지면은 일명 잠자리 핸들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넣어줬어야 이제 약간 또 감성이 살아나지 않나. 하지만 여기에는 지금 일반 가오리 핸들이 들어가 있다. 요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아, 옵션이 많이 빠진다는 소리도 많았었지만 이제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 시트 색상이 브라운인데 굉장히 고급집니다. 역시 고급스러움과 화려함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이 열 공간에 앉아보려고는 했는데 사실상 큰 특징은 없습니다. 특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성인 남성이 탑승하시기에도 그냥 충분한 공간도 나오고 그냥 무난무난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어서 따로 영상으로만 한번 남겨드리고 앉아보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 많은 분들이 뭐 이 차의 프로모션은 어떻게 되나요? 출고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뭐 궁금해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 사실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차 어떻게 해야만 가장 빨리 받을 수 있고 가장 좋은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느냐, 바로 상단의 연락처로 일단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벤츠 E클래스 전국적인 모터스를 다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최적의 프로모션을 비교해서 안내 드릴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좋은 견적서가 준비되어 있고 빠른 출고와 뭐 확실한 서비스도 당연히 보장되어 있습니다. 진행에 있어서는 리스와 렌트로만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들, 좋은 차량 정보들 많이 업로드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